잭슨 대통령이 암살당했다 했는데, 이 잭슨 대통령이 바로 뭡니까? 엽관주의를 주장하신 분이죠. 그리고 잭슨 대통령이 암살당한 게 아니고 가필드 대통령이 암살을 당합니다. 그래서 엽관주의 폐해를 극복하기 위해서 실적주의가 도입된 거죠. 잭슨 대통령은 엽관주의와 관련된 인물입니다. 잭슨 대통령은요, 자, 살짝만 배경, 미국 배경을 좀 설명드릴게요. 자, 원래요, 이 엽관주의가 등장하기 이전에는요, 미국 사회는 주로 동부 지역에 있는 어, 유럽에서 건너온 귀족 출신들이 공직을 차지하고 있었단 말이에요. 일반인들은 공직에 가지를 못했습니다. 유럽에서 건너온 공직, 어, 귀족들이 차지하고 있었다는 거죠. 우리가 알고 있는 뭐 워싱턴 같은 사람 아시죠? 미국 초대 대통령 이런 사람들 대부분 다 기본적으로는 귀족 출신입니다. 일반 평민 아닙니다. 어, 아시죠? 워싱턴은 자기 돈으로 남북 어, 저기 저 독립운동을 했습니다. 독립전쟁했어요. 어, 좀 돈 많은 과, 과 뭐라 해야 되나, 이렇게 미망인을 만나셔가지고 이렇게 해서 하셨다는 거죠. 예, 그리고 그리고 전비를 조달하였다는 얘기도 하죠. 예, 그런데 잭슨이라는 분이 어떻게 했다? 바로 음, 변호사인데 이 사람이 돈을 많이 벌어가지고요, 민병대를 한 삼천 명 되는 민병대를 조직합니다. 자, 개인 군대를 조직한 거죠. 그래서 서부 지역에 가가지고 인디언들을 토벌하고 그 서부 지역에 있는 인디언들이 가지고 있던 땅을요, 다 이거는 인디언들을 쫓아내버리고 바로 동부 지역에서 핍박받고 있던 일반 대중들을 서부 지역에 대거 데려가가지고 여기다가 토지를 무상으로 분배를 해줘요. 무상 분배를 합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사람들이 잭슨 대통령이, 잭슨이 아직 대통령이 아니었지만 아, 좀 그죠? 열광적인 지지를 보냈겠죠. 그래서 나중에 대통령에 당선이 돼요. 왜냐면 특히 서부 지역에 있는 일반 대중들의 지지를 받아서 되고, 그래서 이런 일반 대중들의 지지를 받았으니 당연히 어떻게 될까요? 잭슨은 귀족을 몰아내고요, 바로 일반 서부 지역에 있는 일반 평민들을 대거 이쪽에 동부 지역으로 데려와서 관료를 임명했던 거죠. 여기 바로 엽관주의 시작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가필 대통령이 암살당했는데 정확하게는 암살은 아닌데요. 제가 역사책 찾아봤어요. 야, 이 진짜 암살일까? 어, 우리가 보통 링컨 대통령이 암살당했다는 얘기는 여러분 어, 많이 들으셨잖아요. 전기도 읽어보시면은. 근데 가필 대통령도 물론 암살 암살이에요. 원래 이제 이분이 귀토라는 분인데요. 귀토라는 이 프랑스 계열의 이 사람이 가필 대통령 선거운동에 많은 도움을 줘요. 그리고 선거운동이 끝나고 당선되면 되니까 이 귀토라는 분이 이 가필 대통령 찾아와서 프랑스 대사로 임명해달라 그런단 말이에요. 어, 주, 주불 미국 대사로 임명해달라는 거죠. 그런데 가필 대통령이 별로 마음에 안 들었나 봐요. 그래서 거절합니다. 이에 귀토라는 사람이 앙갚음을 품고 이 기차역에서 내리는 가필 대통령 등 뒤에 총알을 세 발을 발사했는데, 요즘 같았으면 죽었겠죠. 하지만 그 당시에는 아직까지 약 백 년도 더 되잖아요. 총기가 발달하지 않아 가지고 그냥 등에 총이 박혀버려요. 박혀가지고 어 그냥 그대로 있는 거지. 근데 이게 이제 염증을 유발합니다. 한여름 한 요맘때쯤에 총에 맞아요.
염증을 유발하고 또 소독 기술도 없었고 그 당시 아직 좀 미국 사회가요, 수술 기술도 약하고 이래가지고 결국은 염증으로 한 시름시름 앓으시다가 한 한 달 후에 돌아가십니다. 음, 물론 뭐 총알에 맞아 죽긴 했지만요. 그래서 예, 그걸 계기로 해가지고 어, 엽관제에 문제가 있다 해서 이제 실적주의가 등장이 된 겁니다.